화이팅 화이팅!
어라?
어라? 어떻게 볼 거예요, 형? 형이 심판이었으면?
이거 파울인가?
<laughs> 애매한데?
태영이가 공을 긁다가 저 사람이 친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.
태영이 형이 그래도 앞이었 같, 같긴 했는데.
태영이가 파울이야?
태영이가 다 앞이긴 했는데 제가
공 긁어서 빼려다가 공격수가 찬 거 아니야?
찾다? 태영이 형을 찾다?
응. 공 이렇게 긁었는데 치다가 이제 팍 친 거지 다리.
아,
뭐야?
뭐야? 어? 뭐야? 이렇게 정리가 됐어?
하나 차이야?
잘 모르겠네요.
동점이야?
저 저번 쿼터에 몇 개 들어갔는지 몰라가지고.
많이 들어.
육 대 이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.
동점 아니면 하나 차이일 것 같아.
지고 있어요?
동점 아니면 하나 차이로 이기고 있을 것 같은데 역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이기고 있어요?
아우 따가워.
지켜 지켜 공 지켜. 좋다 좋다. 아이고. <laughs>
아이고.
어, 잘 돌린다. 아이고. 우리 거 아니야?
아니, 측면이 맞았나 보다.
아. 어, 크로스. <laughs>
영환 가운데, 영환 가운데.
아씨.
오호.
아이고.
오호. 오, 뭐야? 오, 위험 위험.
위험 위험 위험!
아니야. 저기 저기 파울인데.
아, 동주도 위험.
아.
저긴 찍고 동주는 발 접어놓은
그러니까 저기가 찍었는데.
뭐야?
글로 갔냐?
빈 줄 알았네.
아, 짜증나네.
왜요?
응? 아까 차인, 차, 차인 데가 너무 아파, 계속.
전 쿼터? 아.
저릿저릿해. 형민이가 너무 오랜만에 나왔어.
오, 뭐야. 와, 잘 봤다.
영환이 센터백 넣어야겠는데?
쟤 원래 수, 수비잖아. 형이 원래 수비였잖아.
아.
아니 원래 공격이었던 것 같아.
세슈 수비 봤었을걸?
응.
어, 나 수비로 알고 있었는데.
아, good.
이 사람이 완전 내려서 하네, 저 사람.
그러네요. 아니, 용병들이 너무 잘해. 저 사람이 가운 위에서 뛸 수가 없어.
용병이, 용병이 누가 있어?
저 노란 머리랑 그 오른 왼쪽 윙 봤던 사람이랑.
용병이야? 왼쪽 윙 봤던 사람은 용병 같긴 하던데.
그러니까요. 노란 머리도 잘 못 봤는데.
노란 머리는 잘 모르겠어.
오, 뭐야.
에이씨.
<laughs> 유쾌하시네. 와, 너무 뒤로 갔다.
아, 그러니까 돌라고 말을 해주지. 뭐야 얘. 됐다.
오, 됐다. 아, nice nice nice. 아.
저 패스가 받기 힘들어.
아니, 충면이는 일로, 일로 꺾는다 말하고 꺾는데 왜 다 속을까?
응.
그것도 능력이야.
그쵸.
꺾는 각이 큰가?
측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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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측면!
<laughs>
들어와, 들어와!
어려워 어려워. 아이고.
너는 발목?
아, 저 종아리.
종아리?
종아리 계속 땡겨요 지금도. 아씨 왜 이러지?
너 저번에 미드 보고 나, 나 아프고 나서?
아니요 지금 오늘 오늘 그냥 부딪혀서. 오늘 진짜 기대하고 왔는데
왜 기대를 해?
축구화 사서.
아, 축구 사면 잘 안 되지 않냐? 나는 적응, 적응할 때 동안 못 차겠던데.
그래도 제 원인을 찾을 수 있잖아요.
무슨 원인?
왜 안 되나 축구가 잘.
그게 뭔 소리지?
축구화를 바꿔야 잘 될 거다라는 기대감.
아, 그래? 나는 축구가 적응돼야 좀 찰, 찰만한데 적응 안 되면 못 차겠던데.
처음엔 그런데 아깝다. 형 어때요 회사?
뭐, 나 지금 아직까지 하는 게 없어. 어제, 어제, 어제 그 오제이티 그룹장 보고 하고 끝났어.
아직까지 교육이에요? 오, 그룹장 보고 경, 경력 그거요? 지금까지 했던 거?
어, 그냥 뭐 읽고 끝내는 거지.
전 회사에서 했던 것만 말해요?
전 회사에 했던 거랑 지금 뭐 공정에서 개선할 수 있는 거 뭐 찾아라고 해갖고 그런 거 하는 거지.
오,
야, 준영아. 언론에서 삼성전자 안 좋다는데 맞아?
여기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지금 이거? <laughs> 이거 들어가는데.
아니 뭐
들어갔네. <laughs>
동명이인 많잖아.
<laughs> 아니, 에?
최, 최준용 최준용 맞아?
삼성 관계자로 말할 거잖아요. <laughs> 좀 이따 말해드릴게요.
알았어. 아, 나 못 믿겠어.
에?
그거를 언론을 못 믿겠어가지고 하도 과장이 심해가지고.
에? 더 언론이 더 정확한 것 같은데?
아, 그래? 나이스 왕주 골.
와, 어 뭐야 막았어?
오.
와, 나이스.
골포스만, 골포스, 골포스.
아, 아, 못, 못 봤어. 형! 이 말을 걸면 어떡해요?
아무 말 안 했는데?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!
동주 나이스, 동주 나이스.
주호가 저걸 잘해.
기다리는 거?
아니 아니. 돌잖아.
예.
몸을 돌리잖아.
아.
아까 애들은 다 등지고 하는데 쟤는 어 돌리잖아 몸을.
골대로?
수비, 수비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어떻게 해서든 돌리잖아. 저걸 잘해. 등지고 안 해. 등지고도 잘하는데 저렇게 여유 있을 때는 도, 돌려. 그러니까 압박이 안 심하면 저렇게 돌려서 하면 편하지.
안정환의 유튜브를 봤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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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런? 아,
와!
각이 홈런이었어.
측면 들어와! 측면 들어와!
이거 너 홈런이라 그랬어?
<laughs> 아, 예언.
차기 전부터?
미래에서 왔네.
측면 살짝 차도 돼.
<laughs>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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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살짝 차도 돼.
물 좀 달래.
물 좀 달래요.
저 사람 용병 아닌 것 같은데? 왜 다 유니폼이지?
그니까요.
아, 아닌 것 같아 저 사람은.
그런가 봐요. 자주 안 나왔는데.
말도 말도 잘하더라고.
오, 잡았네. 아이고, 까비. 아, 저 사람 무게중심이 약간 좀 이상해. <laughs> 저 공격수.
누구? 여기 있는 사람?
예. 무게중심이 엄청 밑에 있어요. 앞으로. 달리기 할 때.
그래?
태영이 형도 아까 그래서 살짝 이렇게 된 거고.
저 사람이랑 부딪혔나?
예. 재명이 형이랑 할 때도.
아,
저희 키퍼도 잘하신다, 저기도.
어, 잘 잡았다. 와, 나이스.
왼발 써, 씨!
됐다.
아, 아깝다. 뭐야.
왼발 쓰지?
왼발은 절대 쓰-
왜 안 쓰는 거야?
마무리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왼발 쓰다 보면은 잘 찾아.
외질 같아.
<laughs> 좋은 패스였다.
골키퍼 외국인이었던 팀이 어디지?
어, 핸들. <laughs> 어, 이거 더원인가?
더원 말고 골키퍼 외국인 팀 있잖아. 좀 잘 차고 잘 차고.
예, 예, 맞아요. 예. 아, 뭐였지? 코켄.
아, 맞아 맞아.
어, 나이스.
아, good kick.
잘 봤다.
오, 뭐야. 윤영이 야탑에서 그거 아직도 하냐?
아니, 저 모란에서만 모란에서만.
어? 모란? 모란에도 있어.
모란? 풋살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어.
모란에 있어.
그 야탑 옥- 옥상에서 하던 건 안 하고?
나이 나이트 그건 공사하고 있던데.
아, 거기 공사해?
엔씨 공사예요?
어.
한지 오래됐던 거 같아.
어. 모란 퐁퐁나이트 위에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 어이구.
거기도 풋살장 있어?
거기 이번에 잔디 새로 깔았던데.
아, 그래요?
되게 푹신해.
너 많이 뛰냐? 그 뭐 사방 그거 하던 풋볼 매니저 하는 거잖아.
맞아요. 근데 별로 막 일주일에 한 번 하나?
다 채워서 오지 엔간하면.
네.
못 나왔어, 해야 돼.
어, 반팔 안, 아, 반바지 안 추운가 봐.
개 춥겠다.
오! 제, 재명이 존나 앞에 가서 옵사이드 본다.
<laughs> 가까이서 보려고.
어, 가까이서 보려고.
<laughs>
아예 들어가서 보시네.
아이고, 어 뭐야? <laughs> 어 뭐야? 영환이 센터백 해야겠는데? 공격에 옵션이 생겼어.
동섭이는 주말에 일하나?
걔 이제 뭐 다치고 뭐 콩 걸려서.
아, 풍 걸렸어요?
풍도 걸려.
풍은 완치도 안 되잖아요.
어, 풍은 왕치 안 되단, 안 된다고 하더라. 식단 하다가 식단 잘못하면 또 바로 올라온다고 하더라.
근데 저 파울 아니야?
아니 이미 올 한 거 아니었어요? 계속?
와, 씨.
어우 나이스. 오 뭐야. 근데 파울은 파울은 아닌 것 같은데.
아, 왜 저쪽으로 줬을까?
파울은 아니야, 파울은 아니야, 파울은 아니야. 어, 위험했어, 방금.
그니까. 나이스. 아 몸싸움 좋았다.
더 쳐, 더 쳐, 더 쳐, 더 쳐!
혼자 해도 되는데. 아! <laughs>
저 영상에 담으려고 저러는 거야.
이거지.
땅, 땅 치는 모습 영상에 담으려고.
썸네일.
아, 이쁘게 줬다.
인원이 별로 없으신 것
아, 은퇴해야겠다.
<laughs> 오늘 오늘 기자회견 해요?
오늘 여실히 느꼈다.
윤영이 형 은퇴 기자회견 몇 명 갈 거예요?
축구는 아니고.
S전자 어때 요새?
이 새끼 많이 넣네. 너 주식 넣었지?
많이 들어갔지?
얼마 얼마 넣었어요 주식?
나
몇 주?
한 열 주?
뭐야? 씨. 어, 까비!
열 주면 오십만 원?
칠만 원대, 칠만 원대.
열 주면 물어보지 마요.
지금 얼마야 근데?
오, 오만 원대 아니에요?
아, 나 칠만 원대 들어갔는데. 십만 전자 갈 줄 알고.
<laughs> 근데 열 주 넣으면 어떡해요? 그러면은 백 주 넣었어야지, 천 주.
그럴 돈이 없는데 어떡해.
월급 타면 물 타라야. <laughs>
아니, 우리나라 최고의 전자기업이 그렇게 휘청일 리가 있어?
최고의 전작이요?
아니 갑자기 주주가 되니까 최고 <laughs> 최고 기업이라고 막.
주주총회 안 열어?
<laughs>
<laughs> 좀 들어가게.
끝났는데 이제?
누구? 오찬이?
아씨. 한 골 먹히겠다. 끝났을 때 한 골 먹히겠다. 윤영이 형이.
괜찮아? 접질렸어? 아유.
우차이는 맨날 다쳐.
살, 살 안 빼서 그래, 살. 살 빼야 돼, 박우찬.
뭐야, 왜 이렇게.
머리 절대 안 쓰지. 아, 아직도 모르는구나.
<laughs>
내 머리 안 쓰는 게 좋긴 하지.
어, 나이스.
어, 공 살짝 밀린다.
아, 지금 물기가 살짝 있나 봐요.
아이, 추워.
달라 그래, 달라 그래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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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 가운데, 가운데! 다시, 다시. 천천히 해, 천천히 해도 돼, 천천히 해도 돼. 천천히 해도 돼.
와. 와. <laughs> 와, 이 측면. 아니, 못 담았어. 아니, 너무 가까웠어.
근데 내가 똑똑해 봤어.
내 머릿속에 메모리 할게.
팬텀 좋았다.
<laughs> 와, 라인 드리블. 와.
충민이가 골반이 되게 유연한 것 같아. 골반이 되게 잘 틀어.
사고도 유연하잖아요.
그거는 모르고.
대신
어디? 오른쪽, 왼쪽. 재명이 한번 들고 싶었어.
할 거 없어요?
뒷발 소리라도 내야지. 한 번 더? 팬텀?
이 측면 하이라이트.
아이씨, 또 할라다가 할라다가
<laughs> 아이씨. 찍혔는데.
패스 타이밍이 한 타이밍 느려. 하나 더 빠르게 줘야 되는데.
일단 근데 그 자기 걸로 트래핑 하는데 세, 세 개 필요하니까.
생각이 많아.
끝났어?